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이맘때 맛좋은 별미 신선하고 쫄깃한 맛이 일품인 자연산 참소라입니다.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먹는 참소라 숙회로 준비했는데요. 알맞게 잘 익었을 때쯤 참소라의 속살을 쏙 빼주면 쫄깃하게 잘 익었습니다. 이때 내장은 제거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무방하나 간혹 구토, 발열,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서 제거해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참소라는 맛도 맛있지만 참소라 속 듬뿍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은 성인병 예방에 참 좋은데요. 고소하고 담백한 참소라 드시고 맛과 건강을 챙겨보세요. 오늘 쫄깃쫄깃 맛좋은 별미 자연산 참소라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쫄깃쫄깃. 엄청 고소해요.
맛있다. 쫄깃쫄깃 고소하니 별미 중에 별미네요. 잘 먹었습니다. 디저트 레몬.
좋다. 탄산수 마시고. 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